KFC is one of America's beloved fast food chains, and although we are all familiar with its product, not many of us realize the global impact that was created through Colonel Sanders and his mysterious mix of spices and herbs. There are over 24,000 KFC restaurants worldwide. The Japanese eat KFC as their traditional Christmas dinner, and the man who created it all was considered to be the second most recognizable person on earth in his prime. We wondered where it all started and wanted to understand this American cultural phenomenon from its roots. So we did a deep dive to find what most suspect was that original recipe to see if we could recreate this icon who would sell his chicken for him, laying the groundwork for a massive franchise. Success didn't take long. The first Kentucky Fried Chicken restaurant opened in Salt Lake City, Utah in 19.
1930년대 미국 켄터키주 작은 가게에서 시작된 KFC. KFC는요, 1950년 그리고 60년대 미국 전체 매장을 가진 대규모 프랜차이즈가 됐습니다. 바삭한 튀김과 매콤 짭짤한 맛으로 인기를 끌었는데요. 최근 미국에서 이 KFC 매출이 크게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1년간 다른 경쟁사 프랜차이즈죠. 파파이스, 그리고 레이징케인즈, 맥도날드 등은 나란히 매출 신기록을 세웠는데 이 KFC만 혼자 매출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 어디에 있었냐고요? 순살 치킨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11월 7일자 3면에 실린 기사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KFC의 대표 메뉴는요, 치킨 버킷입니다. 네, 뼈 있는 프라이드 치킨이죠. 통으로 된 뼈 있는 프라이드 치킨을 큰 통에 담아서 판매를 합니다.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먹어보셨을 거고요. 1950년대 이 메뉴가 처음 판매된 이후에요, 지금까지 KFC의 상징적인 아이콘 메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사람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아온 만큼 이 KFC는 어떻습니까? 메뉴를 차별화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 겁니다. 하지만 몇 년 새 치킨 시장이 크게 바뀌었어요. 자, 뼈 있는 치킨에서 뼈가 없는, 자, 우리가 boneless라고 합니다. 본이 없는, 뼈가 없는 순살 치킨이 인기를 끌기 시작한 거죠. 실제 미국 치킨 프랜차이즈의 주요 고객은 자, 우리 젊은 세대를 칭하는 Z세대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Z세대 제가 용어풀이 자세히 짚고 넘어갈게요. 우리 Gen Z, Gen Z라고 많이 표현하죠. 자, Z세대는요, 1997년부터 2012년 사이에 태어난 세대를 뜻합니다. 알파벳의 마지막 글자라는 뜻에서, 그리고 20세기 태어난 마지막 세대를 의미를 하죠.
그런데 이 Z세대를 비롯한 우리 Gen Z, 그 다음에 젊은 고객들이요, 뼈 있는 치킨보다 순살 치킨을 선호한다고 하네요. 뼈 있는 치킨은요, 뼈를 일일이 발라내야 하는 불편함이 있어요. 하지만 순살 치킨은 어떻습니까? 뼈를 발라내지 않아도 됩니다. 그만큼 시간도 단축되는 거죠. 게다가 부드러운 닭다리나 닭 안심, 우리가 텐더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텐더 부위를 사용하기 때문에 식감은 더 부드럽고 그 다음에 크기 또한 작아서 어떻습니까? 먹기가 간편해진 거죠. 자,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 Gen Z들 사이에서 순살 치킨이 치킨 메뉴로 크게 인기를 끌게 된 겁니다. 자, 이에 뼈 있는 치킨만 고집을 해오던 KFC가요, 지난해 어떻습니까? 매출에서요, 크게 떨어졌어요. 자, 이 매출이 떨어졌는데 유일하게 감소를 한 치킨 프랜차이즈였다고 합니다. 조금 충격적이죠. 이 여파로 KFC는 미국 3대 치킨 프랜차이즈 자리를 내주기도 했고요. KFC는 기존 뼈 있는 치킨을 고집을 버리고요, 너겟과 텐더 위주의 메뉴를 더 늘리기로 발표했습니다. 결국 핵심 고객층인 젊은 Z세대의 선호도를 반영하기로 한 거죠. 실제 KFC 경쟁사이자 지난해 가장 많은 프라이드 치킨을 판매한 칙필레의 매출은요, 전년 대비 5.4%가량 늘었습니다. 2위 기업인 파파이스죠. 매출도 3.9% 증가했고요. 미국에서 치킨 핑거 전문점이죠. raisingcanes. 자, 여러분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자, 이 레이징 케인즈는요, 미국에서 어마어마무시한 인기를 자랑합니다. 매장을 새로 열 때마다 오픈런이 벌어지는 이른바 국민 맛집이기도 한데요. 이 개점일에는요, 경찰이요, 어떻습니까? 교통 통제를 나서기도 하고요. 안내하는 뉴스 기사까지 실시간으로 내보낸다고 합니다. 이 레이징 케인즈 인기가 어마무시하다 보니 지난해 매출로만 32%가 증가했다고 하네요. 자, 이와 반면 KFC는요, 미국 치킨 프랜차이즈 중에 유일하게 감소를 한 거예요. 자, 백기를 들고 트렌드를 적극 수용하기로 한 KFC가 과연 미국 프랜차이즈 치킨 업계에서 다시 올라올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의 NI 활동지 첫 번째 질문은 기사를 꼼꼼히 읽어보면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 두 번째 질문 또한 박스 기사 적극 활용하시면 쓸 수 있었을 겁니다. 제가 쓴 예시 답안 한번 찾아보시고요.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 여러분이 쓴 답과 한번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1월 7일자 3면 꿀비 기사 해설 강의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